아, 네.
아, 어, 이게 공, 공간이 좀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예.
네, 우리 여기 오는데 시간 얼마나 걸렸어요?
드디어.
뭐 한 삼십 분,
어, 수영 씨는 십오 분?
십오 분, 이십 분.
네, 저 이십 분. 아, 네.
어, 야, 도심 한가운데서 이렇게.
어, 좋습니다.
예.
야, 근데 여기가 남산 충정사입니다.
충정사.
도심의 완전 가운데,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여기 있었지?
야, 너무 기대돼요, 지금. 네.
들어갑니다. 충정사. 들어갑니다.
열려라, 참깨.
야하! 자, 들어오시죠.
<laughs> 네. 어머!
어머, 길이 너무 예쁘다.
어, 길이 뭐야? 무지개 길이야?
네.
야, 오!
아, 이야,
오, 무지개
야!
귀엽다.
길이네.
이거 맞아요, 맞아요. 네.
무지개 길 걸어가시죠.
어, 네. 레드 카펫.
가시죠. <laughs>
어, 여배우, 여배우 레드카펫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고소영 씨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
고소영 씨가, 고소영 씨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어.
고소영 씨가 오은영 스테이란 작품으로.
네. 나는 또 깨, 나는 또 깨방정을 떨면서 들어갔는데 또, 어,
어. 아.
어?
아, 어머,
스님, 어우.
어.
어, 스님 왜 이렇게 잘생겼어?
와, 너무
어머.
저희가 저 가운데로.
멋있으시다.
네, 우리가
오, 강아지다.
우와.
어, 안녕하세요, 스님. 스님, 이쪽으로.
너무 멋있으세요.
예, 예.
이렇게 할까요? 네.
오, 강아지다. 어, 안녕하세요, 스님.
어머나, 스님, 어머, 안녕하세요.
너무 멋있으세요.
예, 예. 오, 오, 얘 되게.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스님.
와, 너무 멋있으세요.
어머.
오, 얘는 누구지?
인사해야지, 인사해야지, 세콤아.
아, 새콤이에요?
네, 세콤입니다.
이름이?
아, 네.
새콤이.
아가씨입니다, 아가씨.
어머.
앉으세요.
아.
<laughs>
새콤이 안녕.
아니, 새콤이도 새콤인데.
네.
아니, 인물이,
어.
아, <laughs>
어머.
아니, 인물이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아니, 근데
어?
지금 이게.
스님 평상시 이렇게
아, 아닙니다. 오늘, 오늘 위해서 특별히 드레스 <laughs>
야.
아, 그래서.
코드를 예, 조정했습니다.
<laughs>
<laughs>
너무, 야,
어.
잘 어울리신다.
정말.
근데, 저기요.
제가 인정합니다.
예. <laughs> 아니, 근데 너무.
이제 사칭 좀 했습니다.
아니에요,
<laughs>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전달.
아니, 근데 저기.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세, 세콤이 지금 막 사람이
네. 어,
네, 세콤
많으니까.
어.
많으니까.
너무 긴장.
네.
새콤이가, 아, 새콤이가 이제 암컷이고.
새콤아.
얘 몇 살이에요, 스님?
네. 네 살 추정입니다.
네 살. 어, 얘도 잘생겼네, 그냥 쭉쭉.
네.
올해 올 삼월 이십구일 날
어.
아, 네네.
어, 유기견 센터에서
아,
아, 진짜요?
네, 인연이 돼서 이렇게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왠지 부르면 바로 올 것 같은.
네. 네네.
아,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
<laughs>
예.
새콤아.
네,
새콤?
새콤아.
새콤? 어, 왜 새콤이, 어, 왜 지키러 오네.
아. 오. 새콤아. 아.
이제 좀 친해졌나 봐.
새콤이.
꼬리도 좀 흔들고.
<laughs> 아유, 이뻐라.
어, 되게 든든하다. 이름의 뜻을 알고 그러니까 굉장히 든든합니다.
아이고.
새콤이.
더워요.
어, 새콤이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주지스님.
<laughs>
충정사가 너무 예쁩니다. 이 도심 속에 저희가 이- 있는지도 사실 몰라가 너무 민망한데, 충정사 이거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이 위치가요, 어, 군부대 자리의 한 켠이었고,
예.
네.
지금은 남산골 한옥 마당으로,
예, 아, 마당으로.
네.
아,
아.
아, 네, 아담하지만 아주 힐링이 될 만한 공간을.
어머.
다음에 힙지로와 명동을 도보로 가는.
힙지로. 야,
아, 그렇구나. 네.
저희도 한번 그러면 둘러보고
네, 둘러보시고요.
네.
이제 참가자 맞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선생님.
편하게 스테이
네.
예.
해주십시오.
오늘
네.
네, 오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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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새콤아, 이따 보자.
고맙습니다.
새콤이 안녕.
야, 새콤이 잘 가네.
시원한 데 있어.
가자, 가자.
와, 아니 새콤이도 잘생겼네. 박사님 이제 참가자들 올 시간이니까 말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맞을 준비해야죠.
예, 예.